오,
우와.
했는데 안 열리는 거예요. 그냥 열고 들어갔는데 현철이는 니 바보냐, 여기 열쇠 필요한데 왜 열쇠를 하려고 하냐 이런 거예요. 근데 호영이는
아, 좀 고민되는 게 베트남 가면 거긴 이제 열대.
호정이는 오늘 뭐 했어?
면접에서 나오고 바로
미타낙집에 갑자기 치즈요?
진짜 맛있겠다.
와.
케이크 아니야, 케이크?
장난 아니다.
크리스마스 케이크?
초 한번 붙여야 되겠는데?
와, 진짜 대박이다.
그렇게 외모가 잘생긴
지금 시작된 거야?
해물찜 먹고 싶어 했잖아.
시작된 거야?
아, 예, 예쁘진 않았어요.
혜진이 촬영 맡기자 이제.
그래.
그냥 안 한 사람, 안 꼬는 사람 얘기야. 마약을 한 사람이 어, 니 마약 꼬는 마약 안
맛있다.
아니 굶어 먹어.
들어오겠어요.
두 점씩 사셨네요.
한 개 반이야.
한 개 반.
반은 내가 먹었어.
별로 안 먹었거든?
근데 너무 너무
근데 많았나 봐, 양이.
맛 평가해줘.
미국은 안 가봐서 굳이
졸려?
호영이 일하고 왔잖아.
호영이 졸지 않아. 호영이 눈이 이렇게 흐리멍텅해 보이지 뭐.
와, 피자예요?
시원아 들어봐봐. 네.
다 규칙이 있죠, 이거.
피자. 피자 아니야, 이거?
감자 전이 아니야. 감자 피자네, 감자 피자.
미스터 피자 아니야?
와우.
혜린. 야옹이.
야, 야, 박수진.
박수진.
어, 박수진. 박수진. 너 왜 여기 있어?
몰라, 저희는 소문만 듣고 와가지고. 갑자기 친구들 <laughs> 오는데 동상처럼 서있기 프로젝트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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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내 손.
기둥 뒤에가 저, 저 기둥 뒤에가 저 기둥 뒤에. 뒤에 서신 뒤에.
<laughs> 야, 내가 뒤에 가는 거 되겠냐? 오케이, 숨었어요. 아, 진짜. 저 뭐, <laughs> 이쪽으로 오는데 어떡해.
어.
아니.
그니까
정말 저 좋은 친구야 얘들아. 바로 취하면 바로 사거든.
야 그럼 그럼 야 그럼 다 사.
고마워 오빠.
나 안 취했어.
그래 그래 그따
바로 발전한 거 알지?
이거 다 담았는데 정효가.
어 이렇게 이렇게 사 이렇게 사.
다 우리 먹는 거야?
어 사람 많아가지고 괜찮아.
고마워.
그러면은
김정은 바로 내일 아침에.
오빠 씨유 없어?
나 엘지라 있을 걸.
네.
인사해줄래 오빠?
네.
댕이도.
충격적이.
왜?
크리스마스잖아.
<laughs>
와 현정이 그래도 비 있는 거.
나 지금 잘 거야.
뭐? 너 잘 거야.
문 열어주세요.
혜진, 저 여기 잔대.
우리도 잘 거야. 너 잘 거야.
<laughs>
딴 데 잘 거야?
다들 잔대.
우리 형이 딴 데 잔다는데.
잘해.
네 말씀하세요.
문 열어주세요 선생님.
그걸로 안 돼요.
네?
야 뒤질래?
야, 야 혜진아 필사했어.
야, 이 새끼야. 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따라다따따. 오! 진짜 귀여워.
십 년째 미쳤네.
그니까 왜 이렇게 잘해놨어?
야, 좋은 집에 산다잉. 아, 귀여워.
와, 귀여워.
진짜 무슨 호텔룸처럼 해놨네. 깜찍하여라. 아, 이거 좀 벗자. 그러면 난방 온수했다가 타이머 해놓으면 돼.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 I love you.
뿅.
근데 십 년이 왜 이렇게 착해?
그니까.
왜 연, 연주 알아?
알지.
네, 알죠. 저 술 많이 먹었죠.
연주랑 같이 잔 적도 있어.
진짜?
둘이서?
아, 에?
미쳤냐?
<laughs> 아니.
싸대기 돼.
아니 아니.
한 삼 일 같이 잤어요. 필요 없고.
아니, 싸게 나온 거야. 뭐야?
그러니까 돈은 필요 없고.
술잔 갖고 와. 소주잔.
찾아볼게.
조용히. 왜?
여자들은 조용히 해.
그러면?
이 봐, 남자들이 남자들만의 시간을 갖는 게 뭔지 알아?
뭔데?
남자들은 딱딱딱 합이 맞아.
어.
근데 안 맞아 여자들은.
왜 갑자기 안 맞아?
야, 이유영 대가리 안 박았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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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어?
형님 이렇게 해야 돼 지금? 어?
그러니까 이 자식이 내가 할게.
지금 어? 동생들이.
나 갈게. 어.
야, 맞네.
애기 숫자 왜 이렇게 많아? 이게
야, 십 년
근데 진짜 연주가 진짜 인싸긴 하다.
파티
연주 진짜 잘해.
연주 친구가 진짜 많아.
그러니까 연주 연주 인기도 많고.
진짜 착하다.
맞아, 연주 예뻐서 그래.
예쁘잖아.
이쁘긴 해.
어 역시.
이쁘게 이쁘게 해놨는데.
맞아, 근데 연주 진짜 예뻐.
얘 예뻐. 아, 알고 있어.
진짜 이쁘긴 해.
인정해
진짜 맛있는데?
근데 그건 맛없을 거야. 첫 번째
맛있어, 맛있어.
예, 왜냐면 망한 거거든.
김치 있어, 김치?
김치가 없어.
들어왔, 들어왔잖아.
김치 있을걸?
들어왔잖아.
냉장고에? 들고 왔어 김치를?
내가 줄게, 그거 안에 있어.
에이.
너 이제 여기서 한 바퀴 돌리면
한잔 합시다.
한잔 해야지.
줄게.
어,
야, 여기 어차피 우리가 다 치워야 되니까 부스러기 흘리지 말자.
어,
와, 이거 진짜 누가?
어이.
안해.
부스러기 흘리지 말자.
오케이.
김정아!
와, 근데 이거 누가 이렇게 예쁘게 끓였어? 진짜 맛있겠다.
문- 문두광이, 문두광이.
아, 문두가.
아, 현정아 좋겠다.
야, 이 모양 똑바로 말하자, 똑바로.
현정아 진짜 복 받았네.
아, 하나, 둘, 셋, 짠 해줘. 하나, 둘, 셋.
야, 김치 없다, 김치 없다. 아직 안 왔어, 현철이.
김치가 있는데.
우와. 널 유튜버야? 딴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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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 뚜루뚜루뚜룬 뚠뚠뚠.
아, 나 잘 모르겠다.
어, 몰랐다. 어, 뒤에 끝이야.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분현철 망했다. 아, 망했다.
야, 갖고 싶어 하던 거다.
먹지 먹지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기. 나이스!
아, 망했다.
나가세요, 나가세요.
먹지 먹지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아,
먹지 먹지 가위바위보.
보!
하나 빼기.
아, 어, 현정 일 등.
어, 현정 이겼다.
아, 진석이 형. 아, 제발 한 번만 봐줘.
아니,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속았어.
아, 뭔데?
아니, 얘들아.
야!
야, 너 꺼져 이제.
골랐잖아, 꺼져.
현철아, 쟤 재워.
치워, 치워.
야, 가져가, 빨리.
치우고, 일단 치우고. 이거랑
아, 자. 이거, 어, 그거 들고 와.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준거 좋, 니한테 잘 어울린다고. 아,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저거, 저거.
아, 가위, 가위.
야, 지들끼리 고르냐?
야, 저거 춤추는 인형이야, 춤추는 인형.
뭐야?
아, 이거.
근데 미안해, 난 더 좋은 거. 내가.
형 너무 좋아하는데.
춤추는 거라니까.
어, 이거 다르네.
오빠, 얘 말도 안 돼.
오빠 이거 한 번만 열어줘.
이게 뭐야?
여기, 여기 너무 좋아하는데?
야, 이거 근데 저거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이거. 아이씨.
정현이야, 혜진이야. 둘 중에 하나야.
골라, 골라.
이거 정현, 혜진이야. 둘 중에 하나야.
아니, 이거 아까 꽝이라고 했어.
아, 둘 중에 하나 골라.
근데 재미로 나
야, 현철이 연다.
꽝인데?
꽝이야.
뭐야 이게?
꽝이래.
야, 빨리 이거 아니.
짠!
야, 네 거야.
야! 야, 이러면 우리 집?
뭐야?
이러면 왜 울어?
아, 몰라.
한철 뭐야?
왜 울어?
야, 뒤지. 무서워.
뭐야, 나 종우다.
고품격이라고.
얘 누구 거야 이거? 누가 샀어?
와, 이거 아이오페?
어! 야, 종아가 달팽이 크림. 아.
아, 까자 까 고장돼 고장.
구매하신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구매했어, 구매.
아니, 야, 잠깐 몰랐어?